안녕하세요, 이민자 여러분. 샌디에고 스시맨입니다. 사람이 저만 그런지 몰라도요, 게을러진다고 그럴까, 아니면은 그 내 그 습관에 이제 그 고착된다고 그럴까요? 그 모든 게 귀찮아지는 것 같아요. 모든 게라는 거는 뭐 대부분이요. 그러니까 그 어쩔 수 없이 생존에 관여된 거 외에는 그렇게 그 귀찮네요. 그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 다음 주에 그 아들이랑 딸이랑 이제 만나기로 했는데, 오래간만에 만나는 거죠. 일 년에 뭐 많으면 세 차례, 뭐 어떨 때는 뭐 한 번밖에 못 만난다는 경우도 있어요. 제 관념에는 한국에서는 어? 그 추석, 설, 아버님 생신, 어머님 생신 최소한 네 번 이상이죠. 뭐 누구 또 조카들 결혼이다, 뭐 누구 돌이다 이래가지고 가족끼리 기본 네 번 이상은 만나죠. 그게 제 관념인데, 이 이민 생활은 뭐 여기에서 뭐 구정이 있어요. 뭐 미국 말로는 그 추석을 이제 Thanksgiving이라고 하는데, 제, 저의 관념의 Thanksgiving은 생소하잖아요. 뭐 십칠 년 차 됐지만은 아직도 뭐 생소하죠. 보름달이 뜨는 게 아니잖아요, Thanksgiving이. Anyway, 그래서 뭐 수시로 서로 그 연락을 조, 시간을 조율해 가지고 만나게 되는데, 다음 주에 그 아들과 딸을 이제 만날까 했는데, 아유, 다음에 만나자고 그랬어요, 제가. 다음에. 그러니까 걔 입장에서는 저기 샌프란시스코에서 내려오는 건데 이제 섭섭하겠죠. 아니요? 아마 좋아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제가 그랬으니까, 제가. 제가 뭐 어머님 아버님 집에 놀러 오시고 그러시면, 그러면 <laughs> 아유, 좀, 저, 곤혹스럽더라고요. 와이프 눈치도 보이고 또 제가 그랬었는데 얘, 얘들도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저기 생각을 합니다. 또 뭐 저기 그 미술협회에서 이제 전시회 그 같이 하자고 이제 또 이메일이 왔는데, 아, 그냥 그 저기 지워버렸어요. 답장은커녕 아예 그 저기 다시는 연락을 하지 못하게 지워버렸습니다. 전시회군. 이런 거 보면은 제가 이리저리 뭐 가지를 다 이렇게 훑어내면은 제가 지금 일하는 거 외에는 다 귀찮은 거예요. 아유, 뭐 혈육이든 뭐 나의 그림은 나의 순정이다, 나의 뭐 업보다 이렇게 평소에 생각해 왔는데 둘 다 다 캔슬을 했습니다. 그리고 술을 먹고 있어요. 이거 술은 이제 저의 뭐 업보도 아니고 저의 뭐 정해진 뭐 혈육과 같은 운명도 아닌데 이제 이게 편하고 간단하죠. 내 입장에서 이거 먹고 이제 자면 되니까 뭐, 뭐 좋죠. 또 소소하게는 이제 우편물 박스에 가면은 이제 그 우편물들이 반가운 소식 하나도 없어요. 다 뭐 내라, 뭐 광고 전단지 이런 거죠. 아, 우편물 박스가 아주 가기가 싫습니다. 가끔마다 제가 사는 아파트 여기서는 이제 게이트 아파트가 아니에요. 그 게이트가 없이 아무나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. 그 노크 소리가 납니다. 절대 안 열어줘요. 절대 안 열어줍니다. 뭐 좋을 일이 없어요. 좋은 사람이 올 리가. 그러니까 열어주질 않습니다. 아, 이렇게 돼 가는 게 이제 나이 먹어가는 거고, 이제 점점 확산을 못하는 거죠. 응? 호기심이 없는 거예요. 어떤 거든. 짐작컨대 그냥 아유, 그냥 내 그 생각에 이렇게 맞춰서 점점 더 좁혀서 이렇게 생활이 좀 더 협소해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<laughs> 저 같은 부류도 있을 거고, 또 뭐 더 또, 또 활동 더는 아니겠지만 운동 삼아 활동하시는 분도 계시겠죠. 아우, 너무 활, 저기 나이 드신 분이 너무 활동적이시면 또 그것도 덜 배더라고요. 활동적이라는 것은 끼지, 낄 때 끼지 않을 때 막 이렇게 나서고 이렇게 보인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도 좀 덜 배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 늘 생각하는데 밸런스, 그 중도라고 그러죠. 뭐 가장 어려운 삶에서 어려운 부분 같은데 항상 그게 뭐 염두에 두죠. 지나치지 않게, 지나치는 과유불급이라고 넘치지 않게 하자. 어디, 어디든지 뭐든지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모자란 것 같아요. 알지도 못하면서 지레짐작 그럴 것이다 이렇게 저기 생각하는 그런, 그게 늘, 그게 나이 먹은 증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아휴, 그렇다고요. 저 뒤에 그림이 좀 바뀌었죠? 한동안 제가 섬이 된 느낌을 받았었어요. 뭐 유제, 유, 유, 유배지에 온 그런 느낌. 그래서 한번 작업해 봤습니다. 섬이에요. 여러분이 보기엔 어떻게 보일지 몰라도 섬. 어, 항상 꺾고 짜고 이게 비틀어야 되는데 잘 안 돼요. 그게 뭐 아직도 사인을 안 한 작업이에요. 그냥 보는 거죠. 어떻게 더 좋은 어떤 아이디어가 나올까 두고 보는 작업입니다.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, 되는데 아쉽죠. 또 뭐, 예. 이민자 여러분들 즐거운, 즐거운 거는 저 거칠애고요. 아무튼 저 건강하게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들어가세요.